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으로 부자되기TV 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 어제는 그 현재 가치하고 미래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죠. 부동산의 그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를 알기 위해서 이제 그런 많은 그 공인중개사 분들을 만나보고 또 실제 공시 뭐 거래 상황, 뭐 한방, 또 이런 뭐 네이버 물건, 이런 물건들을 많은 사례를 통해서 이렇게 평균치를 보면은 알 수 있는 이제 이런 방법을 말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매수하려고 했었을 때 그 공인중개사 분들의 성향을 좀 알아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현직에 있는 공인중개사이면서 이 말을 하면은 저도 뭐 사실상 이 영업에 별로 제 영업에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인 것 같지만 고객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공인중개사분들의 그 성향도 알 필요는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오늘은 말씀을 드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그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부동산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크게 그 상승론자, 또 하락론자, 그 다음에 그 좀 애매모호하게 표현하신 분들, 또 자기가 시장을 잘 모르신 분들, 본인이 또 시장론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들, 이런 파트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크게 초보 공인중개사는 그 시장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뭐 있겠죠. 근데 그분들은 이제 제외두고 경험이 어느 정도 업력이 쌓였다고 치고 한 5년 이상 됐거나 10년 이상 되신 공인중개사분들도 봐보면 성향이 대체적으로 둘로 나누어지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업력이 되시면. 그러면 대체적으로 어떻게 나눠지냐면 그 상승론으로 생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또 여전히 하락론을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어느 정도 좀 일정 비율이 있어요. <coughs> 그 통계를 뭐 조사해 보고 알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그 어떤 지구 내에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서울로 치자면 뭐 위례지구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강남에 있는 삼성동이라든지 뭐 대치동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있다면 거기에 가보시면 이렇게 상승론을 생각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그 한 60%에서 80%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하락론을 생각하신 분들이 한 뭐 이 10%에서 뭐 한 뭐 30%, 뭐 많게는 40%까지. 그런데 이게 이제 신도시에 들어오면 아무래도 그 하락론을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신도시가 안정화되면서 그 하락론자들은 계속 퇴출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그 신뢰를 보시면 저도 지금 여기 혁신도시에서 하고 있지만 지금 혁신도시가 지금 뭐 되어진 지 첫째 아파트가 한 뭐 2014년부터 입주하기 시작했으면 이제 만 한 5년 가까이 지금 되어가고 있죠. <clears throat> 이제 점차 이런 아파트가 입주민들이 늘어나고 이 계속해서 투자자 했었던 분들이 분양권으로 투자를 해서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실거주를 하셨던 분들이 2년 살고 빠져나가고, 어떤 분은 4년 살고 빠져나가고, 본인들은 투자 이익을 실현하고 빠져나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후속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장기 거주하시게 되는 분들이 좀 더 많습니다. 뭐 시골처럼 한번 살면 뭐 평생 살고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도심지에서는 이제 들어오면 어떻게 뭐 장기 한 뭐 10년 정도, 이 10년이라는 구간 자체가 형성되어진 게 보통 한 지구에 들어오게 되면 어느 정도 그 거주를 하게 되냐면 대체적으로 초등학교 때부터 해서 한 중학교 때까지는 한 지구에 거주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한 10년 정도 되겠죠. 초등학교 6년, 중학교 한 뭐 3년, 고등학교 때 되면 또 이사를 많이 갑니다. 고등학교에 어디에 배정되느냐에 따라서. <clears throat> 또 고등학교가 배정되더라도 자기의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서 이사를 못 가고 계속 그 한 지구에 살 수도 뭐 있겠죠. 그런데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성향 분들이 상향 부동산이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고 이렇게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고객분들이 물건을 주면 그 고객분들이 물건을 잘 깎들 못해요. 왜 그러냐면 본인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어서 매도인 분들이 지금 시세가 한 3억 하는데 뭐 3억 1천, 3억 2천, 3억 3천을 부르더라도 아, 이 시세가 너무 비싸요, 선생님, 뭐 고객님, 사장님, 그 가격이 한 시세가 3억밖에 안 되는데 그 내려주시죠, 이런 말을 습관적으로 잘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본인도 오를 거라는 생각이, 그 믿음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반면에 하락론을 생각하신 분들은 성향이 어떻습니까? 자기는 아무리 봐도 이게 지금 현재 가치는 뭐 실제 3억에 뭐 거래되고 있다 할지라도 앞으로 가격이 빠질 것 같아. 이거 2억, 응? 9천이나 8천이나 7천 이렇게 빠질 것 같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물건을 받은 그 매도인들한테 어떻게 말하겠어요? 항상 부정적인 말을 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것은 본인이 성향이 그래서, 물론 이제 어떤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아주 나쁜 의미로 매도인 물건을 쉽게 매몰차게 후려치는 그런 중개사분도 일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사람도 일부는 있지만 대다수는 그 중개사분들이 자기 성향인 것 같아요. 자기가 이 시장을 부정적으로 바라본 사람들은 뭐 당연하게 부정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그러면 뭐냐면은 그 물건을 접수하게 된 매도인 분들이 자기 물건이 가치가 하락되겠죠. 이렇게 이게 거래가 이렇게 되다 보면 물건을 부정적으로 보는 그 중개사분들은 물건을 나쁘게 표현할 수밖에 없고, 어디인지 뭐 어떤 부동산의 물건이 보면 장점과 단점이 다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단점을 더 강조하게 되겠죠. 그 사람 눈에는 단점이 크게 보여서 가격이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고 미래의 가격이 더 하락할 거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매도인한테 가격을 더 싸게 내놓으라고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예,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리고 그 상승 쪽으로 생각하신 분들은 물건을 매도하게 되면 왜 매도하려고 내놓으신가요? 이렇게 설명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매도하지 마시죠. 왜 매도하시려고 그러신가요? 이게 자연스럽게 입에서 튀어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자연스럽게 그게 입에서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아니, 앞으로도 가격이 더 상승할 것 같고 뭐 이러는데 왜 굳이 팔려고 하시냐. 그냥 뭐 임대나 그냥 전월세를 내라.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죠. 그럼 이게 성향이 이제 차이가 나게 되는데, 이렇게 되다 보면 이 하락론을 생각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일단 그 지구 내에 어떤 일정 내에, 예를 들어서 서울 같으면 이제 신도시가 뭐 위례 신도시겠죠. 평택 고덕 신도시 지금이 한참 하죠. 그런 신도시 내에 들어오시면 그런 부정적인 그 공인중개사분들이 계속 소문이 나게 돼요. 그 지구 사람들한테 소문이 날게 해야 되니까 이제 아주머니 분들이 또 이렇게 카톡이라든지 이런 걸 공유하게 되겠죠. 그래서 야, 저 부동산은 가지 마라. 소문이 그래서 그분은 그런 게 부정적으로 마시라고 가격을 후려치신 분들은 본인은 후려쳤다고 생각하지 않죠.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해서 거래를 또 여러 건 성사시킬 거예요. 근데 이게 갈수록 소문이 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손님이 떨어지고 본인은 영업을 못하게 되니까 그 자리에서 신도시에서 자연스럽게 퇴출이 되고 자기는 다른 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다른 신도시로 가거나 다른 새 아파트를 분양한 또 입주장으로 갈 수밖에 없거나, 아니시면 또 이제 자기가 능력이 좋아서 입주장만 또 신도시만 골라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중개사분들은 크게 성향이 두 군데입니다. 하나는 어떤 신도시에 들어와서 처음부터 거기서부터 아주 토지를 뭐 개척할 때부터 토지 시작을 해서 쭉 한 군데에서 뿌리를 내려서 하시는 중개사분들이 계시고, 어떤 신도시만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한꺼번에 많은 그 신도시에서는 거래가 빈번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거나 또는 새 아파트, 신도시는 아니더라도 그 새 아파트 분양해서 입주할 시점, 그 지구만 또 이렇게 그 새 아파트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크게 파트는 두 부류로 하고 있고요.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제 그런 거겠죠. 이거는 내가 매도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 상승론을 생각하시는 공인중개사 분들한테 많이 물건을 내놓은 게 아마 자기의 물건이 그 제대로 가치를 받으시겠죠. 어떻게든지 상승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하게 매수인 분들이 나타나면 가격을 뭐 제가 스스로, 공인중개사가 스스로 막 깎으려고 하지 말아요. 이것은 어떻게 좋다라고, 이것은 당연한 가치가 있다라고 설명하게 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본인 성향이 그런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그 매수인 분들은 최대한 가격을 싸게 사고 싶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공인중개사분들, 즉 하락론을 라고 주장하신 공인중개사분들을 만나면 아주 더 싸게 살 수 있겠죠. 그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 거니까. 그래서 이런 <coughs> 공인중개사분들의 이제 성향을 알게 됐고요. 뭐 이것은 이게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의 부동산 물건을 파악한데도 이제 그 도움이 되고, 또 이게 부동산 공인중개사님의 성향을 또 파악해서 여러 정보를 얻는 것도 되어질 것 같습니다. 또 그 성향에 따라서 물건을 내놓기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제가 뭐 누차에 밝혔겠지만은 저는 부동산이 한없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성향의 소유자라 특히 고객님들한테 매도 권유를 잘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에 해당됩니다. 근데 제가 봐보면 공인중개사분들이 저도 또 그것도 알고 있거든요. 매도하지 말라고 해도 꼭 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매도를 하시더라고요. 이 한국 사람들의 성향이 몸이 근질근질한 것 같아요. 그도 왜 그러냐면 <coughs> 어떤 그 젊은 사람이 있어요. 내가 이 땅을 예를 들어서 3억 주고 샀어요. 그러면 10년간 보유하면 이 땅이 6억도 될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7, 8억도 될 수 있고 10억도 될 수 있는데, 절대 고객들은 그렇게 오래 보유하지를 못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몸이 근질근질한 거죠. 예를 들어서 내 나이 지금 30에 어떤 토지를 하나 샀는데 10년 보유에 20년 보유에 그러면 어떻게 되죠?
내 나이 40, 50 될 때까지 어떤 소득 창출이 이루어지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3억 주고 토지를 샀으면 한 2, 3년 만에 이게 4억 되면 어떻게 해요? 팔고 얼른 1억을 소득 창출을 시키고 세금 일부 내고 내가 뭐 돈 1,000만 원이나 2, 3천만 원 빼내서 뭐 해외여행을 가든지 자동차를 하나 뭐 바꾸든지, 그리고 내가 투자했던 일부 뭐 원금과 그 실현한 이익금을 더해서 다시 또 다른 부동산에 투자하려는 성향이 강하죠. 그래서 대부분 또 이게 저희 같은 공인중개사분들이 장기 보유하기도 그렇게 성향상 막 오래 보유하지 못하시더라고요. 그게 어쩔 수 없는 사람의 속성인 것 같습니다. 그것을 이제 여기까지 말씀 제가 드렸으니까 잘 파악해 보시고 되도록이면 장기로 보유하기를 권하시는데 거기에 맞춰서 잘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